자, 오늘은 제가 혼자 켰어요. 혼자 킨 이유가 뭐냐면 아들을 조금 놀려보려고 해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준비할 거는 아들이 요즘 좋아하는 게 신비아파트랑 저거 사이렌헤드인데 이제 이거를 설치해서 놀려줄 거예요. 저희가 지금 다 잘 돼 있거든. 자, 일단은 먼저 우리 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사토룡 아파트부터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laughs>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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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아, 기똥찹니다. 좋았어. 이렇게 하면 이제 사토룡 아파트는 흔적 없이 다 날아갈 수 있어요. <laughs> 이제 이거를 여기로 해서 저기까지 이어지게 하자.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사토, 여기 사이렌헤드까지 다 왔다. 짠, 짠, 짠. 오, 됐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해서 이제 저기로 가서 <laughs> 아들을 놀려볼까요? 이거 이렇게 모아놓고, 자, 이제 계획은, 자, 아들, 우리 이거 수레 타고 재밌게 놀아요. 아이 아빠 그래요. 아이 아빠. 출발. 오, 간다. 삐용. 슈. 오, 붕덩. 아, 이제 오늘 어디로 놀아볼까? 어, 이거 뭐야? 아들, 발판 이런 거 설치한 적 있어? 어, 이게 뭐지? 응? 어, 뭔 소리야? 이게 뭐야? 뭐야? 아들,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아들! 아들, 이게 뭐야?
60초 후에 공.
자, 오늘 드디어 아들이랑 아빠가 고생고생해서 만든 사토룡 아파트랑 그리고 그 벽수귀 수영장 그리고 거기에 사이렌헤드. 자, 들어가자.
아빠 저장했었다는데.
당연하지, 다 저장했지.
와.
아, 저장됐었어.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우리 여기서부터 기차 타고 오면서 먼저 시작할까?
네. 아빠, 잠깐만요.
아?
우리 여기에서 서바이벌 모드하고.
서바이벌 모드? 아, 일단 기차 타고 내려가. 혹시 모르니까. 어? 오!
아빠 두 개를 꺼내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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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리
신동! 아, 도착했어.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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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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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헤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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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
아빠 이어서 좋아.
어? 뭐야 이거?
발판, 돌발판인데 이거?
웬 돌발판이 있어? 우리 이런 거 설치해뒀어? 어, 뭐야? 뭔 소리야?
칭칭.
어? 이거 TNT 소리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잠깐만, 왜 치치? 아니 왜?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야, 뭐야? 설마?
안 돼!
뭐야?
아! 우리가 진짜 고생해서 만든 건데 다 날라갔어. 안 돼. 우리가 진짜 고생해서 만든 건데. 안 돼.
다 날아갔잖아. 뭐야?
안 돼. 엄마, 이것 봐요. 우리가 진짜 고생해서 만든 땅이는데 아빠도 우리 집이 다 날려갔어.
사실은 아빠가 아들을 놀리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응. 응.
봐봐요. 사실 원래 이게 여기 있어요.
아, 이거였구나. <laughs>
이거예요. 봐봐. 여기 지금 다 제대로 다 돼 있지?
네.
아빠가 다 일부러 아들 놀리려고 그렇게 <laughs> 만든 거예요.
<laughs> 그래요?
어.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런데 우리 아까 약간 너무 웃겼어요.
아!